자, 얘들아. 오늘은 바나나 7개를 나눠줄게. 그런데 0개씩 나누어 준다고?
아니, 새끼 3명에게 어떻게 0개씩 나누어 주지? 옛날 컴퓨터처럼 불능에러! 원숭이 애미가 사망할 판이야! 이게 바로 우리 숲의 정치야. 나누어 준다고 하면서 0으로 나누면 다 망해!
엄마, 요즘 숲 뉴스 봤어? 건풍이란 녀석이 파면 가능 법안 추진 중이래. 민승당이 밀어붙이는데 국승임이 공포정치라고 소리치고.
맞아. 정책감사 폐지하고 직권남용죄 개정하겠대. 대통령 숲이 내란 무관이라고 버티는데 이게 0으로 나누는 거 아냐? 검사들이 먹통될 텐데.
하하, 그게 정치지. 나누기라고 해놓고 불능 만들기. 가자, 이슈들로 코미디 해보자.
야, 이 논란부터 정리해야지. 내가 출마하려면 게시판이 깨끗해야 해. 지난주 숲 게시판이 핫해서 당원들이 한동풍 너머야 하면서 난리.
그건 사소해. 내가 검사 파면법
밀어붙일 거야. 검사들도 파면 가능하게. 항소 포기 충돌로 국고 7천억 손실. 그게 0으로 나누기지. 민숭당이 추진 중인데 국숭임이 공포정치 선언이라고.
하하, 웃기네. 정책감사 폐지하면 검사들이 먹통돼서 좋을 텐데.
국내 말고 국제바 트럼숭이 한국 불리한 협상 밀어붙인대.
미국 우선 하면서 관세 배당금으로 중산층 표심사.
우리 숲 반도체 끌어오겠다고. 이게 7을 0으로 나누는 거야. 불능!
게다가 중일 갈등 격화됐어. 일본숭이 독도 언급까지.
중국숭 앞에서 고개 숙이더니 무릎 꿇을 판 전쟁 빌드업 중이래.
나도 핫이슈야.
계엄버스 장군들 전원 아웃!
군사이다 물갈이 했어. 헌법 존중 TF.
시동 걸었대. 계엄 시도하다 먹통된 거 비유하면 딱 지난주 11월 16일 뉴스에서 난리였지. 장군들이 바나나 7개 나눠주려다 0으로 나누고 사망. 모두 0으로 나누기잖아. 검사법은 검사들 불능, 군인사는 장군들 먹통, 국제협상은 숲 경제 사망. 당내 논란까지 게시판이 7 나누기 0 에러처럼 터지네.
맞아. 대통령 숲 해외 순방 중인데 UAE 가서 뭐 할지 몰라. 총리승은 2025 중앙포럼
가서 지방시대 엑스포. 그게 나누기냐? 그냥 쇼지.
양극화도 심각해. 미국, 중국 다 양극화.
일본 우리 숲 부의 재분배.
바나나 7개 있는데 새끼에게 0개씩 나누어 줄 수 없어. 정치가 이걸 어떻게? 불능 에러만 출력할 뿐.
<laughs> 김현숭 수사 전면전도 핫해 여론 뒤집히고 명예훼손 고발 터졌대. 정치 압력 작동 중.
이게 진짜 흐름이야. 0으로 나누는 정치.
불능 사망.
먹통.
봤지 얘들아, 우리 정치판 핫 이슈들 검사법 충돌, 군 물갈이, 국제 갈등, 당내 논란 다 0으로 나누기야. 나누어 준다고 하면서 불능 만들고 먹통시키고 원숭이 애미 나만 사망할 줄 알았더니 새끼들 너희도 다 죽을 위기야. 이 숲이 베네수엘라 숲처럼 망할까봐 걱정돼. 제2탄에서 또 만나자.
잔혹이지만 현실이 더 웃프네.
끝. 짱엄마 진짜 망할까. 코미디지만 현실이 더 웃프네.